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전국 입주 예정 아파트는 오 년 평균 구만 구천 세대 대비 십 점 영 퍼센트가 감소한 팔만 팔천육백팔십팔 세대로 집계가 되었는데요. 서울은 만 육천칠백칠십이 세대가 입주하여 오 년 평균 만 이천 세대 대비 사십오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만 삼천 세대 대비 이십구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지역별로 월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팔만 팔천육백팔십팔 세대가 입주 예정인데요. 수도권은 사만 팔천백팔십사 세대가 되겠는데 이 중에 서울 만 육천칠백칠십이 세대가 포함되어 있고요. 지방은 사만 오백사 세대가 입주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는 삼만 이천팔백사십팔 세대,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 이만 천구백삼십 세대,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삼만 삼천구백십 세대가 입주가 되겠습니다. 세부 입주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수도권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강동 고덕동에 삼천사백십일 세대, 시흥 은계동에 이천십팔 세대 등 수도권에는 만 삼천오백십팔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안산 단원에 이천십칠 세대, 영등포 신길에 천오백사십육 세대 등 만 천오백구십칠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강동 고덕에 사천오십칠 세대, 안산 상록 삼천칠백이십팔 세대 등 이월에는 이만 삼천육십구 세대가 입주 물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는요, 상당한 입주 물량 증가로 인해서 아마 인근 지역이죠. 인근 지역은 강동구 지역도 되겠지만 또 인근 도시 하남시가 있어요. 이 지역에는 아마도 매매 가격이라든가 전세 가격이 소폭 하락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방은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창원 중동에 삼천이백삼십삼 세대, 춘천 퇴계에 이천팔백삼십오 세대 등 지방은 십이월에 만 구천삼백삼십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에 부산 기장에 이천사백육십 세대, 포항 북구에 천오백구십삼 세대 등 만 삼백삼십삼 세대가 입주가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는 청주 동남동에 천사백칠 세대, 완주 삼봉에 천구십이 세대 등 만 팔백사십일 세대가 입주할 예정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주요 지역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볼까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공공은 시흥 은계 이천십팔 세대, 고양 향동 팔백삼십이 세대, 화성 동탄 사백사십팔 세대, 이천 마장에 이백구십 세대가 되겠고요. 민간은 강동 고덕이 삼천사백십일 세대, 화성 동탄이 구백오십육 세대, 서대문 남가좌동이 팔백육십구 세대, 고양 지축 팔백오십이 세대, 창원 중동이 삼천이백삼십삼 세대, 춘천 퇴계가 이천팔백삼십오 세대, 창원 석전동이 천칠백육십삼 세대, 포항 장성이 천오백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 년 일월에 공공이 하남 감일동에 칠백오십삼 세대, 부산 동래 삼백구십오 세대, 성북 귀름에 이백팔십 세대, 성북 장위가 백구십 세대. 민간입니다. 안산 단원이 이천십칠 세대, 영등포 신길 천오백사십육 세대, 광명 역세권 천오백 세대, 남양주 다산이 천이백팔십이 세대, 부산 기장이 이천사백육십 세대, 포항 북구 천오백구십삼 세대, 강원 원주 천삼백사십이 세대, 부산 수영 천삼십팔 세대가 되겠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에 공공이 의정부 고산이 천팔백오십삼 세대, 완주 삼봉이 천구십이 세대, 인천 서창 구백오십 세대, 충남 내포 팔백오십사 세대. 민간입니다. 강동구 고덕동이 사천오십칠 세대, 안산 상록에 삼천칠백이십팔 세대, 김포 신곡에 천팔백칠십이 세대, 파주 운정이 천사십칠 세대, 청주 동남이 천사백칠 세대, 부산 초량 팔백오십육 세대, 광주 첨단이 칠백오십 세대, 강원 동해가 오백이 세대가 입주가 되겠습니다. 주택 규모별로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가 이만 사천삼백육십오 세대, 육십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오만 칠천이백칠십칠 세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가 칠천사십육 세대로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주택이 전체의 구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며 중소형 주택의 입주 물량이 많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주체별로는 민간이 칠만 사천사백칠십오 세대, 공공이 만 사천이백십삼 세대로 각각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규모별, 주체별 아파트 입주 예정 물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팔만 팔천육백팔십팔 세대가 되겠는데요.
육십 제곱미터 이하는 이만 사천삼백육십오 세대, 육십 제곱미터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 오만 칠천이백칠십칠 세대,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칠천사십육 세대가 되겠는데요. 이 중에 공공이 만 사천이백십삼 세대, 민간이 칠만 사천사백칠십오 세대가 되겠고요. 수도권과 서울, 지방은 여러분들이 도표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입주 예정 아파트 단지 현황을 시간관계상 천 세대 이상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입주할 천 세대 이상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강동구 상일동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가 천칠백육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역시 강동구 상일동 고덕 센트럴이 아이파크가 천육백사십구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입니다. 경기 시흥시 대야동의 비 원 블록 공공분양이 천백구십팔 세대가 입주하게 되겠습니다. 또한 강원도 춘천시 퇴계동 이편한세상 춘천 한숲시티가 이천팔백삼십오 세대가 되겠고요. 경북 포항시 북구 장성 침손지구 푸르지오 비블록 이 로트가 천오백 세대가 되겠습니다. 경남 창원시 마산 회원구 석전동 창원 메트로시티가 천칠백육십삼 세대, 경남 창원시 의창구 창원 중동 유니시티 삼 단지가 천사백육십오 세대, 창원 중동 유니시티 사 단지가 천칠백육십팔 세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입주될 물량 중에 천 세대 이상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입니다. 영등포구 신길동 신길 오 재정비 촉진구역 보람의 에스케이비유가 천오백사십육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 고양시 덕양구 고양지축 비 투 지축역 한림 풀에버가 천백이 세대가 되겠고요. 광명시 일직동 광명역세권 태영 데시앙이 천오백 세대가 되겠습니다. 경기 남양주시 이패동 다산 지금지구 비 쓰리 신안 인스빌 퍼스트폴에 천이백팔십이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 라프리오가 이천십칠 세대가 되겠습니다. 부산 기장군 일광면 일광지구 자이푸르지오 이 단지가 천오십구 세대가 되겠고요. 전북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이가 효천지구 에이 투 블록 우미린 이 차 천백이십팔 세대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입주 예정 물량 중에 역시 천 세대만 소개해 보겠습니다. 서울 강동구 상일동 고덕 아르테온이 사천오십칠 세대가 되겠고, 서울 서대문구 남가좌동 래미안 투센티아가 천삼십삼 세대, 영등포구 신길동 센트릴 자이가 천팔 세대가 되겠고요. 경기도 김포시 고촌읍 김포 신곡 육지구가 천팔백칠십이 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안산시 상록구 사동 삼천칠백이십팔 세대, 경기 의정부시 고산동 의정부 고산 에스 파이브 블록에 천이백십오 세대, 파주시 목동동 파주 운정 화성 파크드림이 천사십칠 세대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북의 완주군 삼내읍 완주 삼봉 에이원 행복주택 및 국민임대가 천구십이 세대가 입주할 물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삼 개월 동안 전국 입주 예정 아파트를 살펴보면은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중소형 주택이 전체의 구십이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여 중소형 주택의 입주 물량이 많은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집 없는 서민들과 신혼부부들을 위해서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소형주택을 많이 많이 신축하여 저렴하게 공급해 주었으면 합니다. 그렇다면 집값은 안정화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주체별로는 민간이 칠만 사천사백칠십오 세대이고 공공이 만 사천이백십삼 세대로 각각 조사가 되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공공과 행복주택 및 영구 임대주택을 더욱더 많이 공급해서 집 걱정 없이 살아가기를 기대해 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